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성탄절은 즐거운 추억들을 갖게 하는 절기가 됐습니다. 어릴 때에는 연극이나 성경 암송 등에 대한 추억과 교회에서 받은 선물들에 대한 추억들이 있죠. 좀 나이가 들어서는 크리스마스 캐롤과 칸타타 연습이나 또는 다른 찬송의 연습들이 아마 기억에 남을 겁니다. 그리고 새벽송에 대한 추억들을 대부분 가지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선물을 준비 서로 바꾸거나 또는 어려운 이웃을 찾아갔던 기억과 수고하신다고 그 추운 성탄절 소방관들과 경찰서를 찾아 경찰관들에게 새벽송에 받은 먹거리들을 나누고 했던 추억들이 많이들 남아 있을 겁니다. 우리 세대는 이런 일들을 통해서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축하했습니다. 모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리고 또 우리나라는 통금이란 게 있었는데 저희 세대 같은 경우는 유일하게 통금이 해제됐던 날이라 밤새 다녀도 됐던 날, 그래서 성탄절이 특별히 의미가 있었던 추억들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이렇게 우리 추억을 남겨준 첫 번째 크리스마스, 이 첫 번째 크리스마스는 단순히 그러한 추억과 즐거움을 남겨주는 그러한 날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보다 훨씬 커다란 그리고 참으로 놀란 이야기를 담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성탄절, 첫 번째 크리스마스, 곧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메시아로 오셨을 때 그렇게 오랜 세월을 기다려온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 그리고 만나지 못한 사람들이 있으면서 희비가 교차하게 됐죠. 우린 예수님의 성탄을 기억하면서 믿지 않는 사람도 믿는 사람도 그날 어우러져 즐거움을 누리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오셨던 그때 첫 번 크리스마스 때에는 분명한 두 부류의 사람으로 갈라지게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만나 기뻐한 사람들, 또 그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사람들. 어떠한 경우들일까요? 헤롯 왕을 보면 예수님께 대해 아주 적대적이었습니다. 자신 외에 또 다른 왕의 출현을 전혀 반갑게 여기지 않고 두려워해서 이 모든 일들을 없이 하고 싶었던 사람. 그래서 메시아의 탄생 소식을 들었지만 메시아를 만나는 축복을 누리기는커녕 그 메시아를 죽이기 위해 군대를 베들레헴으로 파송하고 이 세 이하의 아이들을 다 죽이도록 하는 이 처참하고 놀라운 일을 행하고 말죠. 그래서 그는 오랜 세월을 그 악역의 이름으로 남게 됩니다.
왕권에 대한 부분의 욕심이 메시아를 죽이려는 엄청난 일까지 저지르게 된 겁니다. 성탄을 경험하지 못하기는 제사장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들은 직업적인 종교인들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이 없는 세속적인 직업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새로울 것이 전혀 없었고 메시아의 탄생에 무관심했고 그리고 그 이야기가 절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들은 인류 역사의 놀라운 사건을 가까이 두고도 경험하지 못했던 안타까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와 비교하여 정말 하나님을 깊이 있게 만나고 새로운 인생을 살아간 메시아를 만난 사람들에 대한 기록을 가득 담아 놓았습니다. 심지어는 어린 처녀 마리아는 죽임을 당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을 벗어내고 예수님을 잉태하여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어머니라는 아름다운 칭호를 받게 되기까지 합니다. 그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천사의 음성을 들은 후 그는 두려움에 벗어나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았던 것으로 우리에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동방 박사들은 진짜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결국 예수님을 찾아내어 만나 뵙는 영광을 누렸지요. 그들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유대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먼 곳에 있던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별을 바라보고 연구하던 그들은 별을 통하여 꿈을 찾다가 이 메시아의 꿈을 발견하게 되고 결국 예수님을 찾기 위해 산을 건너고 강을 건너 예수님을 만나 뵙는 영광을 누립니다. 긴 여행길에 많은 위험도 있었지만 그런 난관들을 모두 극복하고 결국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는 거죠. 별을 바라보던 사람들, 현실에 매몰되지 않고 이상과 꿈을 가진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던 겁니다. 양치는 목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들판에서 외롭게 양을 지키던 목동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이제 막 탄생하신 아기 예수를 만나는 은혜를 누리게 된 겁니다. 그들은 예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제일 먼저 들었습니다. 그 목자들이 양을 치고 있었던 곳은 지금 목자들의 들판이라 불리는 베들레헴 동쪽 경사진 언덕이었던 걸로 아마 사료가 됩니다. 그 당시 양치기라는 직업은 특별한 것도 없고 유별난 것도 없는 아주 평범하다 못해 가장 저급한 직업이었습니다. 그런 평범한 양치기 몇 명이 베들레헴 근처 들판에서 밤을 새워가며 양을 치고 있었던 겁니다.
별일 없이 매일매일 반복되는 평범했던 무수한 날들을 보내던 이 양치기들은 그날 그들 중 한 무리에게 천사들이 나타나 주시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많은 양치기 무리들이 있었겠지만 왜 이들이 선택받았는지는 성경은 기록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쨌든 그들은 그날 밤 엄청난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천사들은 깨어있다가 환한 빛 가운데 나타난 천사들을 보고 벌벌 떨고 있는 목자들에게 놀라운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첫 번째, 목자들에게 지금부터 듣게 될 말이 기쁘고 좋은 소식이라는 것을 전해 주었고, 둘째는 그 기쁜 소식이 한 아기가 태어났는데 보통 아기가 아니라 구약을 통하여 예언자들이 계속 예언했던, 오실 것이라고 예언했던 바로 그 메시아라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셋째는 지금 베들레헴의 어느 마구간에 찾아가면 그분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그 메시아, 그렇게 기다리던 메시아가 왔다는 것과 너희가 만날 수 있다는 이 복음은 이 목동들에게는 엄청난 축복이었습니다. 들판을 가득 채운 찬양이 목동들의 귀에 꽉 차 있습니다. 어두웠던 들판에 환한 빛이 비치며 천사들이 춤을 추고 찬양을 드렸던 거죠. 그리고는 복음을 전해준 천사들이 그들을 떠나며 찬양의 여운이 사라져 갑니다. 자, 이제 이 놀라운 소식을 듣는 목자들은 한 가지 결단을 해야만 했습니다. 성경은 이제 이 목동들의 이야기를 전하면서 뜻밖의 놀라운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양치기였습니다. 거의가 돈을 받고 양을 치고 있는, 양을 관리해주고 있는 직업군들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그 양이 내 양이 아니라 돈을 받고 양을 관리해주는 젊은 사람들이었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의 결단에 아기 예수를 만나러 갈 것인가에 대한 결단을 내려야 하는 이 순간이 온 겁니다. 근데 우리는 오늘 성경을 통해 되어진 기록을 통해 좀 살펴봐야 될 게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들을 보면서 그들이 결단을 할 때, 자, 갈까 말까, 이것을 결정한다는 것과 만약에 간다면 이 양떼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리가 쳐들어오면 이 양떼들이 무방비로 당하게 될 텐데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이 긴박한 결정을 내려야만 했습니다. 근데 아시나요? 성경에 있는 이들은 그 갈등을 아무도 하지 않았습니다. 성경은 본문 십오 절 속에서 그들이 지체 없이 바로 달려갔다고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탄생하신 아기를 뵙기 위해 목자들은 뛰어 달려간 겁니다. 양들이 어떻게 되거나 말거나 잠들어 있는 양들을 그냥 놔두고 뛰어간 겁니다. 목자들이 가위바위보를 해서 남아있는 사람 아니요, 모두 간 겁니다. 예수님의 기쁜 탄생의 소식을 들었을 때 이제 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양이 아니었습니다. 양치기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가장 귀중했던 것은 이 땅에 탄생하신 메시아를 만나 뵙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뒤로하고 주께서 태어나신 마구간을 향해 달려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탄은 바로 이 목동들처럼 이 땅에 오신 주님이 이 세상 그 어느 것보다 귀하다는 것을 발견하는 기간입니다. 오늘 저는 이 대림절 네 번째 주간만이라도 제발 중심을 다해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여러분께 요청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 기간이 일 년 내 모든 기간을 다 버리더라도 이 기간만이라도 이 땅에 오신 주님이 그 어느 분보다 귀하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날이 되는 기간이어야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나의 인생을 주관하고 내 인생을 변화시킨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를 정말 발견하기 위해 지난 삼 주간 동안 대림절 기간 동안 무엇을 하셨나요? 이제 우리 스스로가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주 예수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라고 고백하는 시간을 만들어야 할 마지막 네 번째 주가 되어진 겁니다. 희생이나 포기 없이 주님을 만나려고 하는 것은 거짓입니다. 절대로 희생과 포기 없이 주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양을 치던 들판을 떠나야만 합니다. 내 모든 것이 됐던 양들을 놓아둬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마구간으로 달려갈 수 있었던 겁니다. 버려야 할 것을 버리지 못하는 사람은 예수님을 절대로 만날 수가 없습니다. 제일 좋아하는 것이라 할지라도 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목자들은 그렇게 달려갔던 겁니다. 가끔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요즘에 기도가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요즘 왜 하나님과의 만남이 신선하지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요즘에 제가 드리는 기도가 주님께 응답되지 않고 상달되지 않은 것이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는 질문을 자주 받습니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분이 내 모든 걸 다 내려놓고 만나야 했던 메시아로 지금 자리 잡고 있지 않기 때문인 겁니다. 그저 내 것을 얻기 위한 도구로 전락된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놀라운 분입니다. 우리의 속생각을 다 아시는 분입니다. 아닌 척하고 아무리 기도해도 그분은 내 속을 알고 계십니다. 아무리 내가 신앙이 있는 척해도 그분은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계십니다.
목자들은 어느 한순간도 망설임 없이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달려갔습니다. 마구간 구유에 누이신 예수님은 바로 이 목자들의 찾아옴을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 멀리서 찾아왔던 동방 박사들, 그리고 아무것도 가져오지 못했지만 뛰어 달려온, 다 내려오고 달려온 이 목자들, 두 모임만이 탄생하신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영광을 누렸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도 목자들이 만났던 주님을 만난 이러한 은혜와 축복이 이번 주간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두 번째로, 그렇게 바람과 기쁨으로 달려간 목자들이 본 것은 냄새난 마구간과 강보에 쌓여 구유에 누였던 아기였다는 겁니다. 찬란한 곳, 왕궁이 아니었습니다. 실로 초라하기 짝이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원래 이스라엘이 기도한 메시아는 그런 분이 아니었습니다. 다윗 왕과 같은 메시아, 강력한 장군형의 메시아였습니다. 이게 유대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였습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다윗처럼 나라와 민족을 중흥시킬 것이고 로마의 세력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이름을 만국에 빛낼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 기대가 모든 유대인들에게 동일하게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목자들은 지금 강보에 쌓여 초라한 구유에 누여있는 아기를 보게 되었던 겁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요? 탄생하여 보자기에 쌓여 구유에 누이신 분 바로 그분입니다. 찬란한 불빛 가운데 누워 계신 분이 아니라 울고 있는 말들의 소리, 그리고 소의 울음소리 속에 누워있는 초라한 모습의 바로 그 아기였다는 겁니다. 강보나 구유가 의미하는 것은 낮아짐과 겸손을 의미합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로 팔 절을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메시아 예수님이 이렇게 낮게 오셨다고 기록한 겁니다. 신학자였던 미국의 헨리 라우엔 박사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알려진 게 있습니다.
신학 교수였던 그가 어느 날 갑자기 교수직을 사임하고 정신 박약 아들이 모여있는 수양소에 직원으로 자청하여 취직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었습니다. 아니, 이 교수직을 놔두고 왜 거기를 갔느냐고. 거기하고 좀 보수도 차이가 얼마나 많이 나고 힘도 얼마나 들 텐데 이 신학을 많은 제자들이 전하는 걸 놔두고 그 간 이유가 무엇이냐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그 교수는 매번 대답하기가 힘들어서 책을 한 권 썼습니다. 책의 제목이 예수의 이름으로였습니다. 그 책에 의하면 예수님을 진정으로 알려면 내리막길을 체험해야 한다고 기록했습니다. 한창 인기와 명성이 치솟을 때 그가 느낀 것은 자신이 그리스도의 자녀가 아니라 거만해지고 교만해져가는 교수, 학자였다는 거였고, 그 교만해져가는 모습을 바라보며 내가 타락하고 있다는 생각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다고 기록했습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교수가 되기 위해 얼마나 애를 쓰는지 모릅니다. 신학교 교수가 되기 위해 똑같이 다른 사람들과 같은 편법을 쓰고 다른 방법을 씁니다. 그렇게 교수가 되려 애쓰는데 이분은 아니요, 이것이 아니었다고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육이오 때 함흥 출발해 거제까지 왔던 배, 그렇게 많은 피난민들을 실어 날랐던 그 배의 선장님이 바로 신부님이 되셨던 걸 압니까? 그 배의 사건을 통해서 많은 걸 깨닫고 그분은 신부님이 됩니다. 평생 세상을 떠날 때까지 시골의 한 수도원에서 헌신하고 봉사하다가 세상을 떠났는데 세상 떠날 때까지 그분이 그렇게 위대한 분이었던 걸 아무도 몰랐답니다. 그분이 남긴 글에 이런 글이 남았다는 거예요. 그 배를 한번 운행하고 나서, 아, 살아왔던 가치가 이게 아니었구나. 이들을 구할 수 있도록 하신 이가 하나님이셨구나. 기도하며 기도하며 저렇게 하나가 되어 거제까지 가고 있는 사람들을 보면 내가 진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깨닫게 되었다고 고백했다는 겁니다. 우린 오늘도 내 자신이 잘 살기 위해서, 부유하게 살기 위해서, 그리고 인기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가요?
헨리 나우엔 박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르막길로만 전진하다 보니까 예수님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교만할 이유가 아무도 없습니다. 교만한 사람은 불쌍한 사람입니다. 아기 예수님께서 왜 강보에 쌓여 구유에 오셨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독일의 유명한 본회퍼 목사는 예수님이 구유에 누이신 사건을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의 아기로 태어나신 이 사건 자체를 이야기하면서 인간의 비우상화라고 명명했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인간을 우상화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비우상화하여 아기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거꾸로 된 것 아닌가요? 인간은 하나님이 되기 위해 선악과를 따 먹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우상화를 없애려고 이 땅에 육신을 갖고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인간의 교만에 대한 겸손의 강조입니다. 우리는 주 앞에 나를 내려놓는 겸손함을 갖고 살아야 한다는 거죠. 세 번째로, 이제 목자들이 강보에 쌓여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께 경배하고 찬양하고 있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목동들은 아기 예수님이 구유에 누이셨던, 보좌에 누이셨던 상관하지 않았습니다. 이분이 과연 믿을 만한 분인지 따져보지도 않았습니다. 아기 얼굴을 보면서 지혜로울 만한가 찾아보지도 않았습니다. 그의 부모를 보면서 부모의 직위가 어떤지를 찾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달려가서 바로 예수님 앞에 엎드렸던 겁니다. 자신들의 삶의 중심과 인생의 주도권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사건이 지금 이루어진 겁니다. 이러한 목동들의 자세는 곧 인생의 우선순위를 주님께 두겠다는 고백의 모습인 겁니다. 어느 집에 불이 났습니다. 불난 그 집의 주인이 너무 놀라 뛰어나왔다가 도로 집 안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귀금속과 비싼 그림들을 막 끄집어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막 끄집어내고 있는데 아내가 아이들 아이들 하고 소리를 치는 겁니다. 또다시 들어가 아이들 방에 들어갔습니다. 아이들이 이미 죽어 있더라는 겁니다.
죽은 아이를 끌어안고 나온 이 사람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통곡하면서 끄집어내온 보석들을 불 속으로 내던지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것을 구해내려고 자식들을 잃은 겁니다. 우리가 이처럼 살고 있지 않나요? 우리가 지금 이처럼 살고 있지 않나요? 그럼 자식들에게 이렇게 말하지 않나요? 너희들을 위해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라고. 정말인가요? 아니면 내 생각이 관점이 재산에 몰려 있는 것인가요? 내 자존심에 몰려 있는 것인가요? 형편과 유익에 따라 신앙을 갖거나 버리는 사람들, 편의에 따라 교회를 선택하고 옮기는 사람들은 무엇이 우선인지를 진짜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요 예수님이십니다. 목사가 아닙니다. 장로가 아닙니다. 내가 같이 만나는 즐거워하는 친구가 아닙니다. 주님보다 자신을 우선하는 사람은 그가 하는 행동을 보면 우리가 알게 됩니다. 목자들의 신앙은 그 순수성과 전폭적인 신뢰성을 돋보이게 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에 좌우되지 않고 환경의 변화에 쉽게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전적인 헌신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들은 초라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인 아기를 보았지만 천사들이 전해준 말씀 그대로를 그냥 믿었습니다. 우리에게도 바로 이러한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이제 그의 목자들이 어떻게 하였을까를 생각해 봅시다. 이십 절에는 목자들은 자기들에게 이르던 바와 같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돌아가니라 라고 기록했습니다. 돌아갔다고 했습니다. 어디로 갔다는 걸까요? 맞습니다. 놓아두고 왔던 양이 있던 들판으로 돌아간 겁니다. 이 엄청난 소식을 알았으니까 내가 특별히 선택받은 인간 같은 느낌을 가지고 다시 마을로 돌아가서 아 마리아 라고 한 게 아닙니다. 내가 맡고 있는 그 일, 그 책임을 다하기 위하여 들판으로 돌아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셨나요? 정말 예수님을 만나셨나요? 그렇다면 우리는 다시 내가 있는 일터로 돌아가야 하는 겁니다. 내 일상으로 되돌아가야 하는 겁니다. 돌아가서 내게 맡겨진 하나님의 사명을 최선을 다해 감당해야 하는 겁니다. 자랑하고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외치고 나를 높이보라고 교만해지는 게 아니라 주님이 내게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찾아가며 무릎 꿇고 그의 뜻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내게 맡겨진 그 일을 향해 한 걸음씩 되돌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에게는 돌아가야 하는 사명이 있습니다. 돌아가서 자신이 받은 바 은혜를 가슴에 품고 증거해야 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나 은혜 받았다고 자신과 이 삶의 현장을 떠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 떠나면 안 되는 겁니다. 내가 맡고 있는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가지고 나누고 베풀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달라진 모습으로 돌아가서 달라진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 겁니다. 아이들을 가르치고 지도하다가 재밌는 이야기를 듣고 가슴에 품은 적이 있어요. 중학교 이 학년짜리 여자아이였는데 도시락을 싸가지고 학교에 가잖아요. 근데 이 녀석이 남의 반찬을 잘 못 먹어서 자기네 반찬만 먹는데요. 그러니까 엄마가 반찬을 싸주면서 그 이런저런 반찬을 싸주면서 그 당시에 참 힘든, 요즘은 뭐 김이 이렇게 낱개로 포장이 돼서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그게 안 되니까 어머니가 들기름에 탁 이, 이, 이 김을 구워서 이렇게 밀폐된 그 이 비닐 봉투 거기다 넣어서 비닐 봉투에 테이프를 붙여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줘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김을 좋아하니까 반찬들을 가지고 먹으면서 애들이 와서 반찬을 뺏어가면 숨겨놨던 김을 꺼내서 한 장 꺼내서 밥을 하나 한 덩어리 먹고 또 옆에 있던 한 장 비닐에서 꺼내서 먹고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 아이들이 저 김을 언제 한번 뺏어 먹어보나 그러고 있는 거죠. 이 아이는 이것만큼은 이것만큼은 뺏기고 싶지 않은 거예요. 다른 아이들 반찬을 먹을 수 없으니까 이걸 뺏기고 나면 밥도 다 먹지 못할 거고, 그리고 이것만큼은 이런 생각이 꽉 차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분반 공부를 마치고 나서 하는 거예요. 공부를 다 마치고 이런 이야기를 또 꺼내더라고요. 삼 교시를 마치고 쉬는 시간에 화장실을 가서 기도를 했대요. 화장실 가서 앉아가지고 용변을 보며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화장실로 찾아오셨다는 거예요. 아주 부끄럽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뭘 하냐면 감동이 마음에 왔는데 너무 기쁘고 너무 감사해서 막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느라고 사 교시 늦게 들어갔대요. 그래서 뭘 하냐면, 그리고 점심시간에 제가 변화된 걸 발견했다는 거예요. 다들 궁금했죠. 그랬더니 제가 김을 나눠줄 마음이 생겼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날 그래서 모든 반찬을 다 열어놓고 김을 풀어놨대요. 아이들이 왠지 이렇게 김을 다 가져가고 반찬을 다 가져가서 반찬이 없는데도 기쁨을 갖고 밥을 다 못 먹는데 기뻐했는데, 딴 아이들이 계란 후라이 한 거를 여기저기서 하나씩 갖다 놨는데 계란 후라이 한 것만 세 개가 모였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목사님들이 설교하시거나 선생님들이 말씀 전하실 때 하나님을 만나면 내 이익을 구하지 않게 된다고 아무리 얘기하셔도 무슨 얘기인지 몰랐는데 그날 저는 정말 잊지 못할 경험을 했다고 하나님이 저를 찾아오시면서 제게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이거는 내 것이야. 김은 제 것이 아니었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중학교 이 학년짜리가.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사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내게 주신 은혜를 나누는 것입니다. 나만을 위해 예수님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나를 선택한 하나님과 예수님을 통하여 나를 사용할 수 있도록 내려놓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광의 가족 여러분, 비록 코로나십구로 참으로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림절 네 번째 주간, 성탄절 주간을 맞은 우리에게도 이런 목동들이 느꼈던 기쁨과 감동과 사명의 감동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제발 부탁합니다. 이 성탄절의 계절에 예수님께서 여러분의 심령의 구유에, 여러분 각각 갖고 계신 그 여러분의 심령의 구유에 탄생하시기를 바라고, 그 예수님 여러분의 삶에 흔들림 없는 굳건한 믿음의 삶의 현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주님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성탄절, 여러분의 삶 속에서 가장 의미 있는 성탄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대림절 기간과 성탄절 기간에 새로운 승리를 주님으로부터 받는 아름다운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